어, 바람 장난 아니야. 어, 추워, 추워, 추워. 봉숙아, 너는 안 춥지? 엄마는 엄청 춥다. 추워. 추워서 운동장에 아무도 없네. 가자. 추워. 어, 봉숙아, 이쪽 바람을 피해야겠다. 이쪽으로 가자. 어우, 추워. 어우, 추워. 우리 봉숙이는 잔디가 좋은데, 그지? 이쪽으로 가자. 봉숙아, 너 지금 쑥 뜯어 먹는 거야? 쑥 냄새를 좋아해? 어, 세상에. <laughs> 귀여워. 봉숙아? 봉수? <laughs> 귀여워. 가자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<laughs> 귀여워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<laughs> 발 다 꼬이고 난리 났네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<laughs> 아 진짜 못 말려. 아이고 좋아. <laughs> 아이고 좋아. 자, 이제 가자. 가자.